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나도 옷 가져올 걸. 나 가져왔지.
너무 귀여워.
뭐야? 귀여워.
집이야?
아, 대박.
이거 근데 그거야, 강아지.
아, 언니 다 있어. 귀여워. 아니, 너 많이 가져왔네. 나도 그냥 다 가져올
아니, 언니 다 있어. 개웃긴다. 아, 있네.
너 이거 다 샀지?
아.
와, 대박이다.
잘했다, 언니.
뭐야? 아, 너 예전부터 성격이 이거였어?
어.
아, 야, 근데 알아볼 줄 모르겠다는 게 말이야?
이거를.
뭐 당연히 알아보지.
아, 진짜? 근데 나는 이거를 딱 그 정보가 뜨자마자 들어갔는데 품절인 거야. 근데 이거 너무 갖고 싶구나. 내가 재입고 하려고 해놨는데 딱 이거 하나가 딱 들어온 거야.
와.
근데 내가 사고 나니까 바로 품절이었어.
진짜 기분 좋잖아. 아니.
가게 아니야, 가게?
아, 진짜 좋다.
마도와 가위 아니야?
아, 진짜 웃겨.
혹시 모르잖아. 뭐 자르고 이럴 때.
진짜 우리 되게 준비성 좋다, 얘들아.
어디 어디?
이렇게 해서 저기로 이렇게 쓱.
언니가 만들었어?
그런 거 같은데? 자기가 다 사왔대.
미쳤다.
어, 뭐야? 어? 야, 미쳤다. 잠깐만. 야, 너 얼마나 샀어?
별거 아니야. 별거 아니야, 별거 아니야. 이건 반찬 같은 거.
맛있는 것만 사왔어. 얼마나 가?
아니,
근데 내가 한 거는 애들 봤어.
아! 아니, 그러니까 나도 애들 하고 싶었거든. 근데 난 도저히 저런 거 내 손재주로는 못해.
잘했지.
아, 어떡해, 귀여워. 아니, 혓바닥 지금 봤구나. 어떡해, 우리 설명이가 너무 귀여워.
저쪽 방에 얼마나.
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귀여워.
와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귀여워. 언니 이거 색깔 어떻게 나왔어?
식용색소가 8개인가 10개인데 식용색소 표가 있는 거야, 조합하는.
아, 진짜 미쳤네.
그래서 내가 막 량덕이 같은 거 막 남색깔 찾아가지고.
아, 조합한
아니, 언니가 예술을 했는데?
막 몇 이거 진짜.
진짜 이거 정성이야.
예.
사랑이다, 이거.
진짜 잘 왔어.
아, 진짜 웃기네.
생일 너무 축하하고 사랑하고.
너무 귀여워.
LA에서 못해도 누나가 여기서 축하해줄게. 내가 세상에서 제일 축하하고.
검은색은 귀여워.
김? 우와.
근데 계란. <laughs> 까미. 리라즈 팝업 간 eunseok이 알아?
아, 어, 알아.
안다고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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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 머리에 흰 색깔 이거 집업 입고 갔지?
집업이야 다 입었어!
아, 흰 <laughs> 검은 모자 썼잖아. 알아.
찍고 있어요, 제가.
찍는데?
아, 맞아.
라지로 지켜? 어떡할까?
아, 라지? 아니면 두 개.
아, 진짜 사이좋게 둘둘 있어서 진짜 귀여워. 나 좀 많이 행복해, 또.
아, 진짜. 야, 너 손으로. 내가 네 개가 있었으면. 내가 남은 거 가져가.
골라봐.
아, 안에 접시가 있다는 말이야?
접시 포스터가 랜덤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무거나. 저 먼저 까볼게요.
네. 아니요. 네네.
어, 단체인가?
단체네.
예!
이거 인정해? 이거 인정해?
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잘하지 않았어? 잘했어. 완벽해.
아, 이거 나.
이거 인정해주는 거야?
이런 게 맛있긴 해. 야, 미안해. 야, 내가 쳐줘? 아, 이거 쳐줘? 아, 미안해. 근데 진짜, 진짜 빨갛다.
근데 고춧가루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야? 하나 편한데. 미안해 언니 잠시만.
괜찮아. 손도 진짜 작거든? 키는 180인데 얼굴과 손발이 진짜 작아.
나 언니 만나면 1일 1
내 말이. 아, 개웃기네. 아니요.
지금
입었으면 댓글이 너무 슬퍼가지고.
딱 그 댓글 말고 줄게.
뭐 어떡하라고 우리 뭐 어떡하라고.
진짜 어떡하지? 아, 이거 나 너무 가림.
아, 나 손이 너무.
돌미제.
아, 진짜. 개 끝에 살짝만 잡아야 돼.
아, 너무 귀여운데? 아, 마음에 들어.
아, 언니 말랑 키링은 진짜 진짜다.
됐어요. 그 진짜야.
아, 너무 너무 너무.
자, 조용히 떼봐.
아, 졸라 귀여워. 아, 나 너무 설레.
당연하지.
사람들 오래 걸렸어.
하이! 안 돼, 떨어졌어. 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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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쳐봐. 뭐 이 정도면
아, 좋아. 잘 왔어.
먹어도 된대.
동대문 곱창을 못 가서 온. 예.
아, 잘 안 보여. 너무 멀구나, 포카끼리.
그니까, 그래서
어떻게 해야 되지?
나는 이렇게 찍고, 이렇게 찍기.
품앗이 브이로그. 이렇게 찍고, 이렇게 찍고.
아, 너무 좋다.
너는 왜 안 꺼내?
예. 언니는 안 나오는데 마카가 나와.
동심에 빠진 친구?
예쁘다.
현실은 빨간 뚜껑 먹는 중. 근데 빨간 뚜껑. 그 일본 식당 고양이 같아.
한 번만 더 할게. 됐어, 됐어, 됐어.
아니, 네가 졸라 즐거워 보여.
어.
<laughs> 그럼 됐지 뭐. 아우, 나.
그 안에
지금이 밤 10시여서 저는 이제 집에 가고 싶거든요. 근데 저 영롱 씨가 집에 갈 생각이 전혀 없으시고 지금 먹투를 보고 가시겠다고
아니, 내가 그래서 빨리 집에 가자고 했잖아. 언제? 나는 10시 전에 가자고 했잖아.
이 한강 밤바람을 맞으면서 지금?
내가 10시 전에 가자고 했는데 니네가 안 갔잖아. 가자고 안 했어, 언니. 했잖아, 내가 아까 나 10시에 봤다니까.
아니, 한강에 오는데 이렇게 굿즈는 왜 가지고 오신 건지 전혀 모르겠고요. 포카를 무슨 한 8개를 가져오셨더라고요.
존나 싫어. 싫어.
아, 진짜. 저 가프이 더 들어와. <laughs>
모르는 사람이에요.
야, 근데 이거 진짜 잘 샀다.
아니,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.
너 봐봐.
너무 마음에 들지.
오늘. 예. 아, 근데 나 롱다리가 되게 들고 다니기 무난한 것 같아.
롱다리가 너무.
예.
우리 진짜 방송해야 돼.
뭐라도 있는 게 개웃기잖아. 아, 진짜 그래도 기습일 때도 이렇게 있다라는.
그럼 그래. 당연하지.
넌 되게 많아 보여.
아, 일단 인형 있는 게 어디?
짠. 아, 드세요.
막 이러면서 저도 한국 갔는데요. 막 그렇구나 이러면서 이야기하다가 나왔는데
미쳤는데? 자, 제발.
Sungchan 씨 모셨습니다.
<laughs>
드시다가 여기 앉으시면 찍어드려요.
정말 너무 감사해요.
아닙니다.
아. 네. 예. 오늘만 문화생활을 할게.
너무 예쁘죠?
진짜 예뻐. 오늘은 <laughs> 예. <laughs> 아니, 나 얼굴 봤어. eunseok이가 너무 잘생겼어. <laughs> 약간 이니셜별로 색이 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티백으로 달기에는 너무
아, 머리가 지나갔어. 우와. 아, 저 이거요. 이거 너무 웃기고 나 이거 진짜 오늘도 저 사진 봤어.
이거 영혼즈. 이거 파리.
내가 좋아하는 사진이야.
아, 근데 어떤 건
엄청 많은데? 감사한데?
고마워. 나.
私あなたに会えて本当に嬉しいのに。
예. <laughs> 아, 뛰어야겠다.
아, 이거 너무 웃긴데?
<laughs> 와, 저 근데 저 모자는 어디서 났어요? 만드신 건가?
만든 거예요.
아,
너무 귀여워. 하나, 둘, 셋.
오! 역시. <laughs> 나도 먹어야지. 예.
나 그래서 다른 게 나 너무 오늘 아침에 너무 늦잠 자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거 그냥 너무 많잖아.
아.
우와, 소원 빌어요?
성 어디 갔어?
저기 왼쪽.
퍼포먼스 해달래요.
빠바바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나 찍어서 나도 줘.
앞치마 입구에서 갖다 쓰시면 돼.
야, 얘들아 조심해.
무슨 그건지 몰라. 나는 그 식당 냄새도 잘 몰라.
그때는 꽃게를 조금 더 끓여 먹었는데 맞지?
꽃게를 좀 끓여 먹었는 듯?
근데 끓여 드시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뭐지? 기억 안 나. 거꾸로 이제 급히라고.
이거나 먹어. 고기나 먹어. 네.
에. 오! 괜찮아?
아, 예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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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예. 막 풀리겠지?
어, 진짜. 그 포카가 너무 예뻤나? 어.
너무 아파. 괜찮은 것 같아.
아, 이렇게 피곤하지? 진짜 너무 졸려.
아니, 피곤할 만해.
아, 근데 나 이제.
아, 그러네. 어, 나도 입을걸, 나도 입을걸.
아, 이거 진짜 웃기네.
아니, 나영 언니.
내고 있는 거야?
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, 어.
어.
우와, 뭐임?
아, 나 진짜 잠시만, 나 너무 떨려. 야, 이거 어떡해.
샹. 정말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함? 저게 사진에 나올.
어? 어. 와, 이게 이거였구나.
아, 나 땀나.
오. 이거. 아.
아씨. 뒤질 것 같은데?
야, 나 이거 미친 것 같아.
아니, 원빈이 미친 거 아니야?
와, 돌았네.
일단.
아니, 퀄리티 미쳤어.
와, 나 원빈, 와.
와.
아니, 뭐 봤냐고.
야, 너 진짜 봤어?
이소희 미친 거 아니야?
나 이거 미친 것 같아.
그리고 중간에 원빈이가 존나 미친 장면이 하나가 있었어.
야, 다시.
그래, 내 말 들은
We Rise 라이즈 브리즈.
We rise 브리즈 뜬다!